먼저 뚜껑을 보시면 양옆에 홈이 있어요. 그리고 용기에 보시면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. 홈과 튀어나온 부분이 맞게 맞춰주시고 그 다음 꾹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이렇게 살짝 꾹 눌러서 닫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 닫아주시고 홀더에 뚜껑 부분이 아래로 올 수 있도록 꽂아주세요. 이렇게 실리콘 홀더에 용기를 넣어서 붓을 입혀주시면 되세요. 여기에 있는 동그란 부분이 일로 들어가면 고리를 만들게 돼요. 가방이나 걸고 싶은 곳에 쑥 꽂아서 이렇게 밀어 넣어 주시면 대롱대롱 고리가 되거든요.